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자, 신규 이벤트가 추가됩니다. 강철의 날개와 바람인데, 어, 구월 십이일 점검 전까지 한대요. 그래서 약 이 주 정도 진행이 되고요. 신규 이벤트이기 때문에 상편과 하편이 나뉘고, 하편은 팔월 삼십일, 그러니까 업데이트 다음 날이죠. 금요일날 점심부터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편을 미리 깨놓고 다음날 하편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벤트 해역에서는 디쓰리, 어, 비쓰리, 디쓰리, 에스피에서는 에스에스알 경순양함 파고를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정건조를 보게 되면은 피츠버그, 인디애나, 파고, 벨입니다. 근데 이제 파고 같은 경우는 이벤트 상점, 이벤트 해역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건조함선은 피츠버그, 인디애나, 벨 이 세 명이에요. 그리고 이번엔 유알 함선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그 유알 교환 누적 포인트죠. 요거에 포-, 이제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네, 자, 그리고 이벤트 상점인데, 이벤트 상점에서는 이제 파고를 비롯해서 운송용 고속드론 이제 설비 장비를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성적 유닛, 그리고 칠 차 선택도면, 뭐 기타 등등의 맨날 팔던 거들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누적 포인트 보상으로는 에스알 잠수함 헤링을 얻을 수 있고요. 뭐 그 외에, 그 외에 뭐 도면이라든지 장비 코어, 그 다음에 기타 등등의 예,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황야 휴일 개척기인데요. 이게 이제 같이 이벤트를 진행하는 건데, 어, 이게 뭐냐면 요건데요. 여기서 이제 요렇게 이제 마, 예, 뭐 말할까, 마을에 들어가서 뭐 이제 코인을 수집을 하고 그 수집한 코인으로 이렇게 건물들의 레벨을 올리는 겁니다. 뭐 타이쿤류라고 하면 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이제 코인을 얻고 이렇게 레벨업을 하고 하다 보면은 어 뭐냐 이제 뭐 특별한 보상을 지급을 하는데, 이제 테두리, 그리고 채팅창, 어, 채팅창 프레임이나 테두리 같은 거를 또 추가적으로 준다고 합니다. 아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예, 요거 요게 이제 이번에 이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예, 테두리, 그리고 채팅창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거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 맞다. 저것도 얘기해야지. 여기에 그 레벨을 올리면요, 여기에 이제 함선을 이제 원하는 대로 편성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있는 함선들은 이제 이벤트 코인을 주는 것도 있겠지만은 여기에 편성을 하면은 호감도 상승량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벤트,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반 해역이든 이벤트 해역이든 돌렸을 때 호감도가 증가를 하는데 그 증가 폭이 더 커진대요. 그래서 아마 호감도 올리는데, 호감도를 올려야 한다는 함선이 있다면 여기에다가 편성을 하면은 되겠죠. 최대 아홉 명이고요. 이거는 한 번에 아홉 개가 뚫려 있진 않고 단계별로 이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일정 단계에 도달하면은 한 칸씩 한 칸씩 이제 뚫리게 될 겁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미니게임인 주주 카우보이가 있고요. 요것도 어 그냥 미니게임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그다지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것도 하루에 한 번씩 보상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거고. 자, 그리고 많이들 기다렸던 이제 엘, 엘드리지 개장인데요. 엘드리지 개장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래서 칠 일차, 그러니까 마지막 임무에 엘드리지를 개장할 수 있는 개장 아이템을 하나 주는데, 이번에 못 얻으면 이거 언제 하-, 다시 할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반년 뒤에 할지 일 년 뒤에 할지 아니면 언제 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뭐 엘드리지를 당장 안, 못 하더라도 얻어놓기는 하세요. 이거는. 예. 얻어놓기는 하셔야 되고, 그리고 육 차 피알함들 용골 편찬까지 들어옵니다. 육 차 피알 용골 편찬은 꽤나 괜찮기 때문에 뭐 안 할 이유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어, 할 수 있다면 네, 바로바로 하면 되겠고, 이제 모자르다면은 조금 모아서 해도 되겠죠. 자, 그리고 신규 서약 스킨은 앵커리지가 들어오게 되고요. 신규 판매 스킨을 보면은, 자, 뭐 피츠버그 천백팔십, 그리고 팽르베 천백팔십, 그리고 이제 프리드리 데어그롯에 천백팔십, 이렇게 세 명의 라투디, 그리고 이제 인디애나, 그리고 파고, 그 다음에 케르생인데, 일단 인디애나랑 파고는 에스에스알이기 때문에 구백팔십 다이아고요. 그리고 케르생 같은 경우는 에스알인데 애니메이션까지 들어가서 구백 다이아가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유니콘 칠백팔십, 헤링 칠백팔십, 그리고 벨도 칠백팔십, 그리고 유 오백오십육도 칠백팔십 다이아 해서 이렇게 스킨을 판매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복각, 그게 작년 이맘때에 판 거죠. 예, 클레망소 천백팔십, 엔터프라이즈 천백팔십, 헬레나 천팔십, 여기까지 이제 라투디 세 개, 이렇게 세 개, 그리고 팽르베, 그 다음에 아, 팽르베 이제 팽르베 모션 일러스트, 그리고 케르생 모션 일러스트 이렇게 두 개, 그리고 기샹, 그 다음에 리옹 하고 이름 뭐였지? 아, 슈프랑이었나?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웨스트 버지니아까지 해서 이렇게 복각을 네, 하는 걸 이게 하게 되니까 구매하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구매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스킨 퀄리티 같은 게 궁금하시다면은 생방송 할 때 찾아오세요. 그러면은 뭐 원하는 거 있으면은 예, 보여드릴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얘기했고, 자, 그리고 한정체험은 피츠버그, 그로세, 그리고 팽르베 이렇게 세 명, 라투디만 세 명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한정가구로는 웨스턴 여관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이아 구매 가구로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비 스킨 상자도 판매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한정 패키지는 기름, 건조, 코인, 그리고 성적 유닛까지 매번 팔던 거 팝니다. 개수도 똑같고요. 자, 그리고 주스타그램도 열리게 되고요. 그리고 신규 캐릭터 보이스는 이제 이번엔 신규 캐릭터 다섯 명, 신규 스킨 보이스는 이번에 신규 스킨들 다 들어갔죠. 네. 그리고 신규 개조 보이스는 엘드리지, 신규 서약 보이스는 앵커리지까지 해서 전부 들어가고요. 뭐 버그로는 뭐 이렇게 수정이 된다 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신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어, 해외 서버는, 해외 서버 얘기를 잠깐 하자면, 해외 서버는 이제 즈이호가 나오게 되고, 즈이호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별도로 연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조 없이 즈이호를 얻을 수 있어요. 뭐 건조를 해도 얻을 수 있긴 하지만요. 근데 굳이 건조를 해서 얻을 필요는 없죠. 그렇고 그 다음에 다음 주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 일섭 칠 주년 생방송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원하는 정보공개 방송은 토요일 저녁 여섯 시래요. 일곱 시가 아니라 여섯 시부터 시작을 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와서, 뭐 그때 제가 같이 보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아, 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날은 좀 가봐야 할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벤트 이렇게 한다. 그리고 한정건조는 이제 저는 내일, 그러니까 목요일이죠. 목요일 오후 열 시에 한정건조를 진행할 거니까 또 보고 싶으신 분은 이제 생방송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신규 이벤트가 진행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업데이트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